이 차는 2010년식 포르쉐 카이엔입니다. 출시 당시 1억 원, 부의 상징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차였는데요. 그런데 10년이 지난 지금은 중고시장에서는 국산 소나타 가격으로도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보면 외관도 꽤 괜찮습니다. 심지어 페이스리프트 전후 디자인 차이도 크지 않아서 모르는 사람이 보면 어라 신차인가? 하고 헷갈릴 수도 있는 차입니다. 하지만 소나타 가격으로 포르쉐를 살 수 있다? 이건 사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을 끌어안겠다는 각오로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부품값, 수리비, 연비까지 과연 이 차 지금 사도 괜찮을까요? 카푸어들의 꿈이 될지 악몽이 될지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하시죠.
오늘은 고객님이 2010년식 카이엔 3.0 디젤을 사갖고 오셨어요. 키로수가 대략 한 18만 정도 뛰었어요. 디젤 차인데 과연 멀쩡할까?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하부에서 막 줄줄 새는 느낌이 나는데 한번 봐볼까요? 이야, 역시 새네요. 뭘 이렇게 뭐 본드로 붙이다 말았네. 커넥터가 뭐가 이상이 있었나봐요. 아주 그냥 본드로 그냥 덕지덕지 떼어놨네. 임시방편으로 떨어지지 말라고. 이야, 이거 드라이브 샤프트에 누유되는 거 봐봐요. 엄청 비싸 보이지 않나요? 등속 조인트 다른 차보다 조인트가 좀만 크네요. 디젤 차들의 문제점이 인터쿨러 호스들 쪽에서 카본 오일 누유가 약간씩 있다는 게 문제죠. 조인트는 성능 보증이 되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 앞에 디퍼런셜 기어인데 이 드라이브 샤프트 조인트랑 연결되는 부분에서 오일이 엄청 많이 새거든요. 조인트가 망가진 건지 디퍼런셜 기어가 새는 건지 고무 링 실이 새는 건지 이거 확인을 해야 돼요. 조인트가 망가졌으면 정품으로 가게 되면 분명히 100만원 넘을 거고, 재제조 상품으로 하게 되면 대략 한 50만원 정도 전후로 나올 거예요. 근데 이 디퍼런셜 기어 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거 다 뜯어서 디퍼런셜 기어를 내려서 수리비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겠죠. 돈 1000만원 이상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retainer 실만 가는데도 200만원 전후로 나올 거예요. 이쪽이 트랜스퍼 케이스인데 여기 누유가 엄청 심하네. 그죠? 단순 실링으로 인한 누유라고 그러면 공임이 대략 한 70만원 전후? 뭐 싼 데는 50만원 해주는 데도 있는데 실링 같은 것만 해가지고 하게 되면 한 100만원 미만으로는 충분히 수리가 가능한데, 디퍼런셜 기어 자체가 좀 문제가 있으면 비용은 이거 새거 부품이 부가세 포함해서 거의 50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엄청 비싸요. 그러면 작업 비용까지 하게 되면 대략 550, 600 정도 나올 수가 있어요. 얘는 성능 보증으로 되지도 않아. 수리가. only 차주분 생돈 날라가야 돼요. retainer 이쪽 오일에서도 많이 새네요. 고무도 막 이렇게 늘어난 거 봐봐요. 이거 요 고무도 갈아야 되겠다. 고무가 벌써 여기만 벌어졌어. 요런 데는 좀 멀쩡한데 밑에 부분이 오일이 계속 맺히다 보니까 좀 오일 먹어서 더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 생각보다 많이 안 좋은데요.
15년 된 18만 킬로 치고는 좋은 거 아닌가요?
18만 치고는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요. 디퍼런셜 앞쪽 200만원, 300만원씩 나올 수도 있어요. 등속 조인트도 최소 50에서 100만원 이상. 트랜스퍼 케이스 자체가 좀 문제가 있다. 신품 자체는 500만원 하니까.
인터넷에서는 사면은 차값 배로 든다 들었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네요. 생긴 거는 또 신차처럼 생겼어요. 이게 진정한 가성비 차 아닌가요?
이거를 가성비차라고 그러면은 도대체 어떤 걸 사야 될까요?
<laughs> 이거는 가성비라고 하긴 어렵죠.
네.
왜냐면 차값은 싸지만 유지 보수 비용이 많이 든다.
네.
월 유지비가 보험료, 기름값, 오일 교체 비용, 소모품 교체 비용 해갖고 한 달 평균 50만 원이 든다. 타시겠어요?
한 달 평균 50이면 탈만하지 않나요?
근데 이제 갑자기 문제가 터졌을 때 국산차처럼 만만하지가 않으니까
네. 그때는 폐차시킨다는 생각으로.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요?
왜냐면은 지금 엔진 상태도 15년 지났는데 나쁘지 않잖아요. 만약에 나중에 엔진이 수리를 해야 되는 일이 생겨도 한 10년은 더 쓰는 거 아니에요?
어떤 게 갑자기 망가질지 모르잖아요. 연료 쪽에 고압 펌프가 망가졌대. 수리를 해야 돼. 그럼 거기서 또 100만 원, 200만 원, 뭐 300만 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 정도는 견뎌야 하는 거 아닌가요? 카이엔 타려면.
너무 비싸죠.
1,500만 원이면 소나타 가격이잖아요. 소나타 사실 거예요? 아니면 이거 사실 거예요?
저요?
네.
이 차 멀쩡하면 이 차 사고.
아, 그런 가정 없이 그거는 다 랜덤입니다.
<laughs> 네, 랜덤이에요?
랜덤. 네.
같은 가격이면 당연히 이거 한번 사보죠. 얼마나 좋아요.
그럼 가성비차 맞네요.
가성비는 솔직하게 그래요. 문제 없으면 가성비예요. <laughs> 맞아요. 이 차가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적으로 좋을 수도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가성비가 나쁘다 좋다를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셔서 댓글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